우리는 성령 세례 받았습니까? 오순절 성령 세례를 받았습니까? 받았습니다. 왜요? 거듭나는 순간에 동시에 성령 세례를 받는 겁니다. 신약 성경에서 누누이 얘기하고 있습니다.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네가 네 입으로 예수를 입으로 시인하면 해서 구원받는다고 그랬죠. 분명히. 그렇죠? 그 다음에 그러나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는 뭐라고 그랬습니까? 너희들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. 똑같은 얘기입니다. 이쪽은 은혜를 강조하는 거고 이거는 그 안에 적용을 얘기하는 거예요. 또 한 말씀 있죠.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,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. 계속되어지는 성령 충만, 이거를 책임으로서의 성령 충만으로 들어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. 이거 실질적으로 우리 속에 우리에게 체험으로 다가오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. 지금 현 시대에는 안 옵니다. 말씀으로 확인하시고, 아, 내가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 충만도 받았구나, 이렇게 이해하셔도.